안녕하십니까, 착한형 오토바이 막내 정표입니다. 충성! 잘 부탁드립니다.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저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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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금.
네, 오늘 저희 차량 소개 같이 옆에서 보조로 도와줄 겁니다. 자, 그러면 차량 구경하러 가시죠.
자, 이 모델은 허스크바나의 슈퍼모토 칠공일 에보 모델입니다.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오만 천팔백이십팔 킬로미터 운행하였습니다. 가격은 육백만 원이고요. 이 모델은 인디안 모터사이클의 치프 클래식 모델입니다. 이천십오 년식이고요. 육만 킬로미터 운행하였습니다. 가격은 천삼백오십만 원이고요.
다음 모델입니다. 할리 데이비슨의 헤리티지 소프테일 클래식 모델입니다. 이천오 년식이고 주행거리 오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판매가 천만 원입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야마하의 에프제이알 천삼백 에이 모델입니다. 이천십육 년식이고 주행거리 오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판매가 천오십만 원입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베넬리의 티알케이 오공이 모델입니다. 이천십칠 년식이고 주행거리 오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판매가 삼백이십만 원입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 착한형 오토바이 신규 입고된 다섯 대 바이크 확인해봤습니다. 겨울철이만큼 저렴한 모델들로 오늘 특가로 나온 모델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좀 저렴한 바이크 예, 구매 예정이신 분은 오늘 영상 자세히 한번 봐주시길 바랄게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